자, 56번입니다. 독해. 자, 우리가 글의 순서는 우리가 문장 넣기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문장 넣기. 이 문장이 어디에 들어가면 좋을까요? 할 때 앞으로 화살표는 뭐였습니까? 연지관대였고 뒤에 나올 말은 뭐였어? 이 문장의 핵심어였죠. 그치? 그래서 이 문장을 어디에 넣으면 좋겠냐 할 때 이 문장의 핵심어를 찾아야 돼. 그 핵심어에 대한 내용이 뒤에 나오는 거고. 그럼 연지관대가 뭡니까? 연결사, 지시사, 관사, 대명사. 이 넷 중에 하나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게 앞에 뭘 가리키는지. 그치? 그 앞으로 화살표, 뒤로 화살표 하면 되는 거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글의 순서면 연지관대라는 얘기예요. 연결사, 지시사, 관사, 대명사. 내 여자친구 연지는 관대하다. 연지관대. 딱 떠올라야겠지? 자, 그럼 A번에 these. 형광펜 해놔죠. These는 다른 문장이 앞에 있어야죠. 그러니까 A는 맨 앞에 못 옵니다. 그래서 A를 보기에서 지우려고 했더니 A로 시작하는 게 없어요. 자, B번. Example의 형광펜. Wealth tax, 부자세의 한 예가. 그러면 B 앞에는 뭐가 나와야 돼? 부자세가 뭔지 definition을 해줘야죠. 보기에 B로 시작하는 것들은 날려버려야겠네. 1번, 2번, 3번 날라갑니다. 자, 그러면 뭐 4번, 5번은 다 C로부터 시작하네요. 그러면 3, C번의 부자세에다가 밑줄을 꺼야겠죠. 어떻게 문제에 접근하는지 잘 보세요. 자, 그럼 C번 봅시다. 많은 나라들은 wealth tax를 이용한대죠. 보세요. 지금 뭐가 나와? 부자세가 나왔잖아요. 여기서 B로 가거나, 그죠? C번 다음에 B로 가거나 뭔가를 들러서 B로 가야 되니까 절대로 B가 C 앞에 와서는 안 돼요. 그래서 4, 5번은 B가 다 C 뒤에 있죠. 그죠? C 뒤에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봅시다. 다음에 D번에 that is why는 인과 연결사죠. 인과 연결사. 결과죠. Why 이하가. 그죠? 그럼 결과 문장 읽습니다. 그러므로 몇몇 오래된 영국의 집들은 that is why, 그러므로라고 읽었죠? 아, 얘는 그러므로 이렇게 읽으면 되는 거야. 그러므로. 그러므로 몇몇 오래된 영국의 집들은 벽돌로 막힌 창문을 갖고 있어요. 콤마 찍고 which. 근데 그건 여전히 볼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 결과는 뭐예요? 벽돌로 막힌 창문을 가진 게 결과네요. 그죠? 이 마지막 문장 보죠. 한 사람이 세금을 부과받아요. 만약 그가 10개 이상의 창문을 갖고 있으면 그의 집에. 2번 문장이 델타 D번의 원인은 아닙니까? 10개 이상의 창문이 있는 집이면 세금 부과를 받는 게 원인이에요. 그러므로 창문을 막아버린 게 결과가 되겠죠. 그럼 빨리 E에서 D로 간다고 표시하세요. E에서 D로 간다. 얘가 원인이고 그러므로 결과다. 그러면 4번은 D에서 E로 갔죠. 그래서 답은 5번이네요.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이 문제는 내용으로 짜맞추려고 하면 당하는 거예요. 그럼 C를 보죠. C. 자, 봐봐. 많은 나라들은 사용해요. 부자세를. 기본적으로. 부에 대한 세금은 많은 형태를 차지할 수 있는데, 그러나 대개 포함한대요. 한 개인의 재산에 세금 부과하는 것. 여기 있네요. Possession의 형광펜이요. Possession. 이게 어디로 가야 돼? 당연히 A번의 these로 가야죠. 어디 있어? Possession이 A번의 these로 가는 거예요.
그럼 A번 해석해 봅시다. 이 소유물들은 포함하는데 집이나 여러 채 집이나 땅이나 골동품이나 다른 귀중품들. 맞잖아요. 그죠? 그러면 C에서 A로 가는 게 확실한 거죠. 그런데 4번, 5번은 다 C에서 A로 갔네요. 그죠? 보기에 4번, 5번은. 그럼 결과적으로는 D와 C의 인과구조를 찾는 게 포인트였네요. 이 문제에서는. 그쵸? 그러면 뭘 설명한 거예요? Wealth tax에 대한 설명이 끝났죠. 그러니까 B로, B 해석해 보세요. Wealth tax의 한 가지 흥미로운 예가 있는데 영국에서 한 건데 창문세였다는 거죠. 이건 강요됐던 거예요. 1696년부터 1857년까지. 그러면 D와 E에서 설명을 한 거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5번. 그쵸? 57번 문제가 있네요. 보죠. 왜 몇몇 57번 해놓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글의 순서는 연지관대만 딱 생각하고 풀려고 노력을 해야 돼. 57번 보자. 왜 몇몇 영국 사람들은 그들의 창문을 bricked up, brick up 이렇게 읽으면 되죠. 연음으로 bricked up. 벽돌로 막았을까요? 당연히 세금 안 내려고 했겠죠. A번 pay income tax, 소득세 내기를. Income tax 소득세예요. Wealth tax는 재산세입니다. Income tax가 틀린 거고요. B번 그들은 세금을 덜 내고 싶었으니까 정답이죠. 그게. 다음은 58, 59번. 이런 지문이 시험에 나오죠. 58번부터 59번까지 지문이. 그런데 우리는 읽다가 길을 잃는 거죠. 그치? 짜증나고 재미가 없어서. 그런 글들. 그러니까 그럴수록 어떻게 해야 돼? 크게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글에서 결정적인 turning point가 어딥니까? 여덟 번째 줄 내려오면 but education. 그치? But education에 일단 형광펜 쓰세요. But education. 여기에 형광펜으로 칠해 놓읍시다.
이 문장을 중심으로 둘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대 문제 같으면은 뭐 지금은 옛날에는 성대는 두 문단으로 나누세요가 나왔는데 지금은 세 문단으로 나누세요가 나옵니다. 훨씬 쉬워진 거죠. 왜? 하나만 확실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하나는 따져서 찾아갈 수 있죠. 그래서 지금은 세 문단으로 나누세요가 나오는데 더 쉬워진 거고요. 자, 보자. This, 이게 바로 the reason, 그 이유예요. 무슨 이유인데? 그것이 더 정확한 이유래요. The usual, 평범한 것뿐만 아니라 그것, it이 뭔데요? 가주어죠. 그리고 to 이하를 보면 대학에 관해 언급하는 것이죠. 뭐로? 교육의 장소라고. 뭐보다? 교수의 장소라기보다. 그러면 education과 instruction에 각각 형광펜 하실까요? 어디야? 여기에 education하고 instruction. Though는 접속사예요. 자, 그러면 education과 instruction에 형광펜을 했는데 이 글은 딱 보면 누가 봐도 education과 instruction에 관한 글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여덟 번째 줄에 딱 잡았던 문장이 뭐죠? But education is higher word라고 했죠. 그럼 이 글은 education이 중요하다. Instruction은 그보다 중요하지 않다라는 글이네요. 그러면 결국 instruction은 결국 지식을 전달하는 물리적인 상황인 거고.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수업을 하면서 문제 푸는 법, 그쵸? 알려드리고, 뭐 해석 알려드리고, 답 알려드리는 게 instruction인 거예요. 그런데 education은 뭡니까? 생각과 마음까지 배우는 거죠. 그게 education이죠. 그러니까 뭐 어떤 선생님이든 education을 하려고 합니다. 그죠? 근데 물론 그건 꿈이에요. Education을 하고 싶은 건 꿈이고 내가 가리킨 제자들이 나로 인해서 뭔가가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이거는 가리키는 사람이 꿈인 거고요. 강사는 뭐 해야 돼? Instructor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지? 근데 나는 자꾸 그걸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럼 뭐 하시는?
아니야? 어? 자꾸 마음을 바꾸고 머리를 바꾸려고 하는 거잖아요.
됐죠? 그래서 그런 얘기구나. 요렇게 이제 큰 아웃라인이 딱 잡혔다면 굉장히 독해를 잘하는 거죠. 요까지만 보고 나서 저자는 education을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 거구나. 자, 조금 긴데 when 괄호 열고요. 요까지 닫아야 돼요. 그래야 이 though가 접속사인지 아는 거죠. 자, though 뒤를 볼까요? 주어 be concerned가 나오네. 주어에 관한 한이죠. 지식에 관한 한. 가르침, instruction이 첫눈에는 at first sight. 좀 빨간 거로 보는 순간 뭐예요? 통념이죠. Myth죠. 그러니까 at first sight를 내가 독해에서 보는 순간 이 at first sight는 언제나 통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을 딱 보면 instruction의 장소지만 결국 education의 장소라는 얘기를 하겠죠. 그치? 자, 봅시다. Instruction이 첫눈에는 더 적절한 단어처럼 보임에도 불구하고 would have seemed, 그럼에도 불구하고 instruction보다는 education의 장소로 대학을 말하는 것이 더 평범할 뿐만 아니라 더 정확한 거죠. 여기서 usual은 이제 일반적이라고 하는 게 더 낫겠죠. 그죠? 일반적으로. 자, 그러면 대학을 어떤 장소로 지금 보자는 거예요? Education의 장소로 보자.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은 지식을 배우는 장소지만 그래도 education으로 보자는 얘기야. 자, for instance 또 밑줄 꺼야죠. 예시 시작이죠. 우리가 이제 논리와 독해 이론편 수준으로 배웠다면 예시를 들었으니까 그 앞문장이 주제문이죠. 이렇게 나갔던 거고요. 지금은 이제 그렇게는 나가지 않습니다. 자, we are instructed. 우리는 지식을 전달받는 거죠. 즉, 수업을 듣는 거예요. In manual exercise. 손으로 하는 뭐 운동? 그러니까 공작 활동이라고 할게요. 공작 활동. 그리고 순수 예술과 실용 예술에서, 무역에서, 그리고 직업 훈련 방법에서 수업을 듣는다는 얘기야. 자, 세미콜론 for. 왜냐하면 이것들은 방법이니까. 됐죠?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거, 아, 요거를 올려놓고 가.
혹시 형광펜이 있으면은요, 이제 paraphrasing을 할 거거든. 일단은 요렇게 쓰세요. 어디야? In manual, 이렇게. 여기까지 형광펜은 일단 칠해 놓으세요. 전부 다 교습을, 수업을 받는 거예요. 이런 것들에 대해. 이런 것들은 전부 지식 전달인 거죠. 지식이 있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교육을 받아서. 그래서 for, 왜냐하면 이것들은 방법이니까. 어떤 방법이냐 하면 당연히 지식을 전달받는 방법이겠죠. 그쵸? 콤마 찍고 which. 마음 그 자체에는 거의 혹은 아예 little or no니까 영향력을 미치지 않는 거고. 됐습니까? 동사 1이죠. 동사 2죠. 그치? 그리고 동사 3, and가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동사 3죠. 이렇게 해놓고 갑시다. 자, 콤마 찍고 which부터 다시 갑시다. 마음 그 자체에는 거의 혹은 아예 영향력을 미치지 않는 거고. 그렇죠? Instruction은 마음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Education이 마음인 거니까. 그리고 are contained, 포함되어져 있는 거죠. 그 규칙 속에. 어떤 규칙? 기억에서 수행된, 그리고 전통 속에서 수행되는, 혹은 사용할 수 있도록 전념된 거죠. 그치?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몸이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 속에, 전통 속에, 혹은 쓰임새 속에서 전염된 규칙, 그런 규칙들에 포함된 건 다 지식 전달 받은 거라는 얘기고. 자, 다음에 and, bear, 목적을 지니고 있는 거죠. 그쵸? Bear, 뭔가 지니고 있는 거예요. 그쵸? 품고 있는 거고, bear가.